집 꾸미기 쇼핑템 리뷰. 쿠팡에서 구매한 침구, 욕실용품, 페인트 등 다양한 아이템의 솔직 후기를 공개합니다. 내돈내산 리얼 후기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틸인스 전화 4P 스위치 2개를 4,000원에 판매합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필요한 제품을 쉽게 구매하세요. 자세한 정보는 하단 링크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4위입니다. 편안한 숙면을 위한 라인하우스 3D 메쉬 경추 베개가 13% 할인된 42,300원에 판매 중입니다. 네이비줄 색상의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높이 조절 기능으로 목 건강까지 생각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국산 퀼트 소재의 고급스러운 네이비 욕실화를 절반 가격인 7,890원에 만나보세요. 미끄럼 방지 기능으로 안전하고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코멧 홈 파워수압 필터 샤워기 세트를 특별 할인가 17,990원에 만나보세요. 본품과 2m 샤워줄, 필터 6개를 포함한 실속 구성입니다. 30% 할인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다양한 크기의 샌딩패드 50장과 샌딩기, 어댑터를 포함한 실속 있는 샌딩 세트를 13,910원에 특가 판매합니다. 페인트나 핸디코트 작업에 유용하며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